칠십 년대 유행했던 가요 중에 하나거든요.
네네.
목사님 부르시니까 복음송 같아요.
복음성가입니다, 진짜.
그 최준희 씨는 그 북한에서 뭐 평양 우리 저 예술단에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주로 설날 때 무슨 노래 부릅니까?
뭐 특별히 뭐 설날이라고 해서 이렇게 특별히 따로 부르는 노래는 없고요. 근데 그래 설날이다 그러면 무조건 김부자 찬양하는 거죠. 뭐 눈 오는 이 아침 우리 장군님 아니 뭐 이런 걸 내가지고
설날에도 장군님을 노래 불러야 되는 우리 탈북 아니, 북한 동포들입니다.
그렇죠. 예.
고지연 씨는 어느 노래 불렀어요?
저는요, 그 김일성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사실 중국 그, 그 북한에 있을 때.
어떻게 싫어할 수 있어요?
저는 열네 살 때 김일성, 김정일이 너무 미웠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 김일성
이유가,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그 이유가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 그 당에 대해서 너무 충실했기 때문에 음. 이제 김일성의 서적들을 이제 많이 이게 보고 그 강습하기 때문에 그걸 많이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책이 없고 남의 집에 내내 티비 보러 가기도 힘들고 하니까 제가 그 책을 많이 봤습니다. 못 본 책이 없습니다. 저는 김일성 저작 선집, 김일성 선집 뭐 이런 거 뭐 석탄공업부인데 뭐 이 어머니 대회 무슨 농업대회 뭐 봤습니다. 그런 걸 보면서 아 김일성이 결국 법이구나 하는 걸 제가 깨닫고 아, 이, 이 우리 이 민족이 언제까지 우리가 김일성을 이렇게 어? 그거 다는 몰랐지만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때 벌써 저런 생각했다면 완전 북한에서 벌써 문제
반동이죠.
반동이 안 간 거 다행이야.
저희는 무슨 노래를 좋아했냐면 어. 김일성, 김정일 노래 아닌 걸 좋아했거든요.
어, 그 노래 한번 좀 들어보자고요.
사양가는 어. 다정한 동무여 노래를 부르자 우리 서로 태어난
고향은 달라도.
됐어요. 여기까지. 자, 우리 고은수 씨는 어떤 노래 불렀어요?
아, 북한에서 특별하게 뭐, 어, 뭐, 우리가 좋아서 부를 만한 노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 김일성, 김정은이 찬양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뭐, 까치, 까치, 설날은 여기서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우린 그런 노래가 없이 어쨌든 뭐, 제가 특별하게, 특이하게 제가 이게 개인, 개별, 개인적으로 좋아했던 노래는 나의 살던 고향은 이 노래 즐겨 불렀던 것 같아요.
음. 음, 고향에 대한 노래니까 누구에게나 다 기억에 남는 노래죠.
고향 노래는 북한 교과서에도 있나요?
아, 저희들이 예, 불렀어요.
있었습니다.
예, 예, 있었어요.
네. 우리 이미란 자매님 무슨 노래 불렀어요?
아, 저는 노래를 잘 못해요.
네, 어떤 거
듣는 거는, 듣는 거는 잘해요.
우리 노래를 시키는 거 아니에요? 어떤 네. 노래 불렀는가?
그러니까 김부자 노래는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아, 힘들 때마다 그 붉은 기 지키며 뭐, 뭐 <laughs> 그런 노래가 생각나네요.
네.
동지 노래라고 그런 거 있어요.
아, 동지 노래.
그러니까 북한이 참 이렇게 잘하는 게 사람이 힘들수록 배고플수록 착취받고 압박받던 지난 날을 잊지 말자.
지난 날을 잊지 말자.
그래가지고 그 일본 놈들한테 빼앗겼던 그때 그 그때를 자꾸 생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지금은 괜찮다. 그다음에 막 사람들이 굶어 죽어갈 때 남한을 몰랐을 때 지금 이 순간도 남녘땅 동포들은 헐벗고 굶주리다 이러니까 아 우리는 잠깐이구나 고생이. 왜 미국 놈들이 저 땅에는 움찔거린다는데 음. 우리는 미국 놈이 하나도 없는데 이러면서 우리 위로를 받았어요.
어.
그렇죠.
어.
마음이 아프네요.
네.
설 문화를 떠나서 그저 김일성 혹은 김정일 부자를 찬양하고 그 선물 사탕 한 자, 과자 한 봉지 이걸 기다리면서 설날을 기다리는 노래, 그것도 김부자의 찬양, 이런 걸 볼 때 참 마음이 아픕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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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영성 목사님 어떻습니까? 뒷자리에 좀 멋있게 앉아 있는데 이 미녀들이 얘기 들으면서 어떤 생각 들었습니까?
이 방송을 젊은 우리 한국요 청소년들이 많이 시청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 우리들은 우리 지금 세대들은 저희들만 해도 잘 사는데 저희 우리 자녀 세대들요, 이십, 삼십 대들은 풍요 속에 처했다는 것을 알고 이 방송을 들으면 새, 새로운 생각을 많은 은혜와 도전이 될 겁니다.
나기수 집사님.
예, 저는 그 참 우리 설날에 우리 남한에서 가족끼리 우리 참 즐겁게 참 이렇게 지내야 될 날에 탈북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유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그걸 새삼 내가 그 마음으로 진짜 아픔을 생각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남한에서 태어나게 한 것을 감사합니다.
박수!
네. 북한에서도 뭐 이제 우리 설 문화는 정말 뭐 거의 유사하게 내려왔지만은 지금 보니까 이제 역시 경제적으로 어렵게 되니까 아주 그게 왜곡되고 뒤틀리고 그리고 이제 김일성의 어떤 찬양 하나로만 채워지다 보니까 민족성마저도 이제 막 사라져가는 어떤 그런 이상한 좀 괴물이 돼가는 게 아닌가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데요.
네. 그렇죠.
이번에는 그 남북의, 남북의 설문화, 아, 이 음식을 뭐 빼놓을 수 없는 것이죠.
네. 네. 빼놓고 생각할 수 없죠? 네. 네.
네, 뭡니까?
이 자리에는 북한의 진짜 음식을 너무나도 정말 우리가 상상 못했던 음식을 지금 들고 나온 분이 있습니다.
자,
네.
이 또 나는 잘 몰랐어요.
그러면은 축복의 딸 이미란 씨의 남북 설 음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우리 이미란 씨가 해온 설 음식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미란 씨가 설 명절 음식, 남북 문화 음식을 이렇게 해가지고 왔는데 우리 한번 음식을 직접 한 우리 이미란 씨의 소개를 우리가 듣겠습니다. 목사님.
네, 하나하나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이미란 씨.
예. 네.
이거는 북한에서 우리가 먹던 송편인데요. 예, 속에는 녹두 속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 절편 있잖아요.
음.
색소가 안 들어간, 예, 예, 절, 예, 절편.
어, 요거 지금 절편인가요? 어.
네.
그러면 북한은 일반인들도 이렇게 떡을 이렇게 자그마하게 하는 거예요?
아니, 그 우리는 원래 그쪽에서는 이렇게 작게 빚지 않아요.
아니죠? 그럼 이 세 개가 네 개가 막 하나가 그렇죠, 그렇죠.
크게 크게 빚죠.
네. 응. 너무 이뻐가지고 김일성 연애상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음식이거든요.
네.
어, 그러면 요게 북한 음식, 요게?
네. 이거는 남한 남한 음식은 이게 지금 바람쥐 떡이라고 하는데요. 이쁜 거, 약간
아니 근데 남한에서 떡집에 가면 이런 거 있어요? 난 못 본 것 같은데 목사님.
좀 수제가 지금은 네,
예, 인절미네요. 요거는 남한식이고.
예쁘게 네, 네.
그런 예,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 사람이 북한에서 만들어서 북한 떡이고 북한 사람이 남한에 와서 만들어서 남한 떡 이렇게 되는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
네.
우리 미녀들 보기 어때요?
뭘로 낸 거예요?
너무
색깔
맛있겠어요?
네.
네. 우리 목사님, 목사님들 다섯 분이 지금 여기 앉아 계시는데 어떻습니까? 북한 분이 만든 북한 떡, 남한 떡입니다.
네.
어떨까요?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
그게 중요한 것은 먹어봐야 맛을 알아요.
<laughs> 예, 우선 목사님 먼저 맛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나눠드릴까요? 아,
목사님, 북한 떡, 남한 떡 하나씩 맛봅시다.
북한 떡을 맛을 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주선 교사님, 떡도 남북 통일됐네요.
네. 그렇죠.
아니, 아니, 접시를 드려요.
이미 음식으로 우리는 어, 하나가 됐고. 그다음에 우리 만남 자체가 하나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 저 선생님, 우리 저 박목, 박인용 목사님께서 우리 남성 패널 다섯 분에게 우리 여성들은 좀 치마가 좀 불편해가지고 못 가갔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좀 손으로 홀딱홀딱. 네. 그다음에 남한 떡을 우리 미녀들한테. 네, 네.
맛있겠습니다.
네.
역시 북한에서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달거든요.
네. 네.
네.
달지 않고 밋밋하게 이렇게 잘 적당하게 가져오셨네요.
네, 네. 자, 그리고 너무나도 환상적인 또 케이크 여기 있습니다. 우리 이미란 씨가 이번 방송을 통해서 우리가 스타클럽 제일 회를 우리가 맞으면서 어떻게 빈손에 나오겠는가. 그래서 스타클럽이라고 이름을 다 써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스타클럽이네요.
여러분, 예, 그렇죠.
스타클럽.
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낮에 먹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떡을 정성껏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 떡을 이렇게 정성껏 만드느라 수고하신 이미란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 이미란 씨가 지금 굉장히 좋은 솜씨를 갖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아주 멋진 떡을 또 남북한, 북한에서 배운 솜씨가 또 한국에서 꽃이 피고 이렇게 귀한 봉사도 하고 하셨는데 이제 우리가 그 남북한 설문화에 관해서 어, 재미있는 꽁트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네, 우리 한번 어, 지켜보시죠. 네.
네.
아니 이 사람 설날 아침에까지 운동이야? 아니 자기가 뭐 운동선수인가? 아휴 참 미치겠다.
아니, 자기야!
아니,
자기야! 아유.
아유, 아니 도대체 어딜 갔던 거예요?
에? 아이, 아침 운동하고 왔지. 운동을
아니 당신이 뭐 운동선수예요? 아유 참.
자기야, 내가 운동을 하고 해서 건강해야 자기는 평생 행복해질 거 아니야.
아휴 그 행복을 기다리다가 설날 아침까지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자기야.
참.
그리고 말이야, 이 저 다른 사람들이 말이야, 이 동네 사람들이 어? 나더러 젊어졌대. 어? 왜냐하면 어? 당신이 말이야, 어? 나보다 열여섯 살 아래잖아. 그러니까 아이고 나도 젊어졌대. 응? 어때? 응? 그치 자기야? 응?
아유, 됐어요.
<laughs> 그리고 말이야, 응?
몰라요. 아유.
이 동네 사람들이 이? 남남북녀 어? 한 쌍이라고 다들 부르고 그래.
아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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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그 탈상 어떻게 됐어?
아무튼 못 말려. 아유. 아, 차례상 이거 있잖아요, 차례상.
어?
아, 이것보다 더 귀하고 멋진 차례상이 어디 있다고. 아유, 참.
아니 이건 아까 그 자기 친구 그 누구야 그 미란 씨가 그 갖다 준 그, 그, 그거 아니야.
아니, 그런데 왜요? 뭐가 잘못됐어요? 아니, 떡들이 얼마나 값지고 귀한 건데.
아니 우리가 그 결혼해가지고 어? 아 그래도 그 북한에 있는 그 장인 장모께 첫 설날 이 차례를 올려야 되는데 어? 아 이걸 가지고 하면 그 어떡해. 좀, 좀 음식을 좀 많이 차려가지고 어? 또 인사를 해야지.
북한에서는 이것만 해도 충분해요. 아유, 충분해요. 괜찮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자기가 말이야, 어? 맨날 이게 설날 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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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북한에서 어? 그 굶어서 돌아가셨다는 어? 부모님 그 생각하면서 어? 눈물 흘리는 게 내가 얼마나 안타까운지 알아? 어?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거지.
로마에 가면 로마.
어? 그래서 이거 음식을 좀 많이 차려가지고 어? 아 그래가지고 당신을 그 위로해 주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뭐야?
아유, 물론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는 말도 있겠지만 당신이 우리 북한, 북한 여자하고 북한 여자인 나하고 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런 이상에는 우리 북한법도 따라줘야 되는 거 맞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것도 그렇지만 또 당신이 말이야, 어? 나하고 남한 사람하고 사니까 남한 법을 따라야지. <laughs>
아니요. 남한법, 북한법 떠나가지고 이 떡 세 개 종류면 충분해요.
어.
제사상은. 네. 그리고 빨리 얼른 우리 설명절 기도나 해요. 기도해요.
아, 그래도 그 모처럼 그 이- 설날에 말이야, 뭐 참, 장인 장모님께 막 차례상을 차려야 되는데, 아,
네. 아유, 차례상은 무슨 하나님 믿는 사람이 지금 무슨 차례상을 오늘을 하고 그러세요. 우리 빨리 얼른 앉아서 하나님 앞에 설명절 기도나 해요.
알았어. 그럼 지금 말이야, 이제 술, 술잔하고 술 좀 가져와.
예, 예.
가져가.
아유, 아유, 큰일 날 소리.
어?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귀한 음식 앞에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아, 그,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그러면 저, 당신이 대표 기도해.
제가요?
어.
아니, 제가 대표 기도를 하라고요?
아니 그 가수인 그, 그 아, 기도 그, 그 자기가 기도하면 그 다 언제나 그, 그 은혜스럽잖아. 어?
아유, 아니, 당신, 당신이 기도하세요.
자기 기도해.
당신이 기도하세요.
아니, 아니 나는 나보다 당신 기도해, 기도, 당신 기도해, 기도.
아유, 아유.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남남 북녀 설날 아침에 재미나는 얘기에 신앙까지 보여주었네요.
예.
네. 앞으로 통일되면은 뭐 남남 북녀들 만남이 좀 꽤 많아질 텐데 그
네.
예, 예.
가운데 또 신앙과 또 비신앙의 만남 속에서 여러 문화적으로 신앙으로 승리하는 좋은 좀 모델이 또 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멘.
네.
예, 예.
사실 우리 대한민국에 온 탈북민들이 조금 나이 좀 있는 어, 남한 신랑을 많이 만나게 되더라고요.
음.
근데 너무
음,
<laughs>
좋대요.
음,
네, 사랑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남한 사람들이 원래 자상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마 북한 여성들이 대한민국에 오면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는 그런 부부 쌍들이 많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네.
아, 오늘 너무 복된 시간이고요.
네.
예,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최준희 씨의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방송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스타클럽은 다음 시간 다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통일은
네. 한라에서 백두까지 가는 그 길. 내 주여 간절히 기도하오니 나와 우리 모두 사용하소서. 통일나라 이루소서. 북녀 동포 살리소서. 주여.